고슴도치네.
ตัวเดะเดดงเป็ด
벌, 애벌레들. 또 먹어요? 거북이를? 이거 되게 귀엽게 생겼네. 포탄이죠, 포탄. 불발탄, 폭탄 등을 녹여가지고 숟가락을 만드는 워스푼 마을이에요. 네, 비오는 씨엥쿠앙의 모습입니다. 비가 오다 보니까 촬영하기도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이 산골에도 아이들이 학교를 다녀오고 있습니다. 이야, 이 차들이 차가 그냥 넘어갔어요, 넘어가. 야. 네, 여기는 이제 씨엥쿠앙 폰사완의 남응암 마켓입니다. 이게 뭐지?
เออโอน
온, 뭐 두더지 같은 거예요. 예. 온타오다이와 또 이거.
ตัวนี้100,000
아, 또능 센능.
เออ
빼빼.
โต130,000
13만 킵. 오리 한 마리에 13만 킵이네요. ສະບາຍດີ.
สบายดี ตัวเดะเดดงเป็ดมา
아니 맨장와. 이 낀 네우다이와.
ได้
낀 쿠아? 쿠아레오르 낀? 찐버? 타우다이, 라카 타우다이.
กิโลหนึ่ง50,000 แม่นแล้ว
키로는 50판. 아, 오케이, 오케이.
ได้ โดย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네, 이렇게 이제 재래시장이 펼쳐집니다. 다람쥐 있네. 아니, 타오다이와, 또 이제.
ตัวนี้25
싸화, 또는 싸화. 오, 와. 거북이도 있네. 얘는 뭐지? 사슴 고라니 같은 거네. 이건 또 무슨 벌레야? 처음 봤네. 네, 정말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야, 여긴 더 크다. 이 거북이는 이거 육지 거북인데 이걸 어떻게 먹는 거지? 안녕. 어이구, 이거 되게 귀엽게 생겼네. 야, 이거 벌 애벌레들, 말벌 애벌레들인 것 같습니다. 살아있어요. 이게 뭐지? 아, 이거야?
บ่ฮ้อน
이게 고슴도치인가? <laughs> 고슴도치네. 야, 고슴도치가 이렇게 됐구나. 어이구.
야, 소세지 맛있겠다. 이건 이제 물소 가죽입니다. 물소 가죽. <laughs> 역시나 드렁허리. <laughs> ສະບາຍດີ. 막푹?
มักพุก มักแตง มักแตง
막푹? 막대? 야, 이게 오이인데 크기가 와, 뭐 수박만 하네.
บ่สุกยังบ่สุก
그냥 보쑥? 야, 젓갈들, 째오들, 뭐 이런 게 많이들 파시네.
ขนมจืนจืนกล้วย กล้วยสาลี เจ้า
섭전 꾸아이 살리 살리 타오다이와 알라파키.
อันละ1,000 กีบ เจ้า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ตัวนี้สาลี เจ้า
살리.
มื้อวานนี้เขาจะส่งพันให้นะใส่คันนี่
แซ่บบ่
잽.
แซ่บแซ่บ นะคะก็กินแซ่บ
매나.
ผู้สาวเด้อแม่ค้าผู้สาวเด้อ สาวได้ ผู้สาวแม่ค้า
<laughs> 푸사와. <laughs> 진짜 맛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 숟가락 만드는 마을이에요. 포탄을 녹여가지고 불발탄 녹여서 숟가락을 만드는 마을에 와봤습니다. 네, 이제 이게 포탄이죠, 포탄. 예, 포탄을 장식으로 하셨는데 이런 포탄들이 씨엥쿠앙 뭐 일대, 후아판주 일대, 뭐 기타 라오스 전역에 꽤 많이 퍼져 있어요. 루앙프라방주에도 있고요. 이런 것들로 녹여서 숟가락을 만드는 겁니다. 참 아픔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전쟁의 아픔. 네, 여기가 나피아 마을입니다. 씨엥쿠앙에. 아, 우기철이라 야단도 아닙니다, 이게. ສະບາຍດີ. 이야, 이게 이제 숟가락을 만드는 모습이네요. 이게 포탄이네요. 포탄을 넣어서 이렇게 녹이시네요. 천천히. 저게 한 2시간 정도면 녹는다고 합니다.
ອ້າຍເຮັດວຽກຕົວນີ້ມາດົນປານໃດແລ້ວເນາະ ປະມານຈັກປີ
ໄດ້ປະມານ 11 12 ປີແລ້ວເດ້
이 숟가락 가격은 얼마인지, 어떻게 파시는지.
ເອ້ຍ ຂາຍຫັ້ນກ້ານໜຶ່ງ 10,000.
아, 하나에 10,000 ກີບ. 아, 이렇게 쇳물을 녹여서.
ແລ້ວຟືນນັ້ນເຮົາໂຫ້ຍແລ້ວກໍບໍ່ໄດ້ລະ.
아, ບໍ່ໄດ້. 아, 그 깨진 거는 이제 또 실패한 건 다시 녹여서 하시는군요.
이렇게 숟가락이 만들어집니다.
ຕົວນີ້ກໍ ບໍ່ເປັນ
그간 보다
ບໍ່ໄດ້ ມັນໄຟເຮົາບໍ່ພໍ
이 네 개의 틀을 가지고 계속 만드시는 것 같아요. 하루에 몇 개 정도 만드실 수 있는지 보통?
ປະມານ 1000 ກ້ານນີ້ນະ
판깐와?
ເຈົ້າ
와, 야, 신기하게 그게 다 들어가가지고 숟가락이 돈이 다 와.
ຕົວນີ້ ຕົວນີ້ໄດ້ລະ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제 성공된 것들입니다. 이게 이제 씨엥쿠앙 쪽 식당들에는 이 숟가락들 참 많이 써요. 네, 가볍고 아주 좋습니다.
네. ປົກກະຕິເຮົາເອົາບ່ວງນີ້ໄປຂາຍຢູ່ໄສເນາະອ້າຍ?
ປົກກະຕິເອົາໄປສົ່ງຢູ່ຕະຫຼາດໂພນສະຫວັນນີ້ນະ.
아, 폰사원 딸랏.
ອືມ
이거를 거푸집인데 이거를 저걸로 하고 이렇게 만들면 몇 번이나 쓰실 수 있는지.
ໃຊ້ໄດ້ແຕ່ມື້ດຽວ ເທື່ອດຽວ.
아, 이렇게 거푸집을 만들고 형틀 만드시면 하루 쓰신답니다. ເຮັດດ້ວຍຫຍັງເດ?
ເຮັດດ້ວຍດິນນີ້ນະ.
ດິນຫວາ?
ແບບຂີ້ເຖົ້າເຮົາດັງໄຟນີ້.
ອ້າຍ ອັນຢູ່ບ້ານນີ້ເຮັດບ່ວງນີ້ເນາະ ມີປະມານຈັກຄອບຄົວເຈົ້າ?
ປະມານ 13 ຄອບຄົວນີ້ແຫຼະ.
13 ຄອບຄົວ. 씨엥쿠앙에는 여기만 있는 건지.
ເຈົ້າ ແມ່ນລະ ມີແຕ່ບ້ານນີ້ແຫຼະ.
네, 여기 집 안에 이렇게, 아, 야, 근데 이게 불발탄 뿐만이 아니고 무슨 자동차 부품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건? 아닌가? 네, 이거는 이제 포탄이 맞죠? 아, 이 포탄도 가볍구나, 이 재질이. 생각보다 무겁지가 않네요, 이게. 이거를 어디서 어떻게 구하시는지 한번 여쭤볼까요?
ຕົວນີ້ເຮົາ ໄປຊື້ຢູ່ໃສມາເນາະເອື້ອຍ?
ຕົວນີ້ຫວາ?
ໂດຍ.
ເຮົາໄປຊື້ນຳອັນກອງເຫຼັກເສດເຂົາເຈົ້ານະ.
실례지만 이거를 얼마에 구입을 하시는지, 뭐 키로당인 건지, 뭐.
35,000.
아, 35판, 키로는 35판.
ແພງເນາະ.
ແພງແລ້ວນະ ແພງ.
아, 다 이렇게 벤치로 다 잘라내셔서 다듬으시는군요.
ໂດຍເອື້ອຍ ປົກກະຕິອັນ 1 ກິໂລເຮົາເຮັດໄດ້ປະມານຈັກບ່ວງຈັກກ້ານເນາະ?
ເຮັດໄດ້ແຕ່ 30 ກ້ານກໍ.
30깐. 오, 많이 못 만드시네, 생각보다. 1kg에 30개 정도? 보통 30개 정도.
ເນາະ.
유튜브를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가끔 드는데요. 그건 바로 제가 겪은 경험을 구독자님들과 나누는 기쁨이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아직 갈 길이 먼 이디아나 존스였습니다.